지금 세일하는 노트북 찾고 계시나요? 그렇다면 오늘 파격 구십오만 원 할인하는 삼성전자 갤럭시 북 포 프로 제품의 핫정보와 사용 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터치가 되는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면서 갤럭시 기기 간 호환이 잘 되는 최신 삼성 노트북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제품에 주목해주세요. 이 제품은 평점 오 점의 만족도를 보여주는 노트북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중 하나인 삼성의 제품입니다. 우선 제일 중요한 가격부터 말씀드리면요. 정상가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여기에 삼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칠십오만 원 즉시 할인을 적용하고 있고요. 이에 더해 이십만 원의 쿠폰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최대 오만 원의 캐시는 덤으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와, 할인이 미쳤네요. 삼성이 사고쳤습니다. 특히 지금 구매 시 포토 상품평 이벤트로 한컴오피스 이천이십사를 사은품으로 받으실 수 있으며 삼성 멤버스에서 제공하는 일곱 가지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현재 모두가 노리고 있기에 영상 왼쪽 하단에 있는 제품 버튼 클릭하시거나 영상 설명란을 클릭하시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랄게요. 이제 이 제품의 주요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일 강조하고 싶은 디스플레이입니다. 다이내믹 아몰레드 투엑스 터치 디스플레이로 고해상도와 터치 기능이 만났는데요. 삼 케이 수준의 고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지원으로 섬세하고 선명한 화면, 끊김없는 부드러운 액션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. 특히 다양한 상황에서 터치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활용이 가능한데요. 클릭, 줌인아웃, 드래그, 스크롤이 모두 가능합니다. 더불어 빛반사 방지 패널이 적용되었기에 언제 어디서나 햇빛과 조명에 방해받지 않는 선명한 화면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. 비전 부스터 기능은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 화면을 자동으로 보정해주기에 편리해졌습니다. 다음은 갤럭시 기기 간 연결을 통해 작업의 효율을 더해주는 특별한 기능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우선 삼성 멀티 컨트롤을 활용하면 피씨의 키보드와 마우스 커서를 스마트폰, 태블릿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. 세컨 스크린 기능을 통해 태블릿을 듀얼 모니터로 활용하여 피씨 화면을 확장 또는 복제해 휴대용 디스플레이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포토 리마스터 기능은 오래된 저화질의 이미지를 고화질로 바꿔주어 지난 추억을 빛나게 남길 수 있게 도와주며, 삼성 스튜디오 기능은 스마트폰에서 마무리하지 못한 영상 편집을 퀵 쉐어 기능을 통해 노트북에서 이어서 진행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기본 스펙으로는 씨피유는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, 지피유는 인텔 아크 그래픽을 탑재하여 멀티 작업을 빠르게 처리하며 에이아이 퍼포먼스까지 자유롭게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. 끝으로 칠십육 와트시 고용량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최대 육십오 와트 충전기는 빠른 충전을 도와주기에 외부에서도 걱정 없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이 제품은 터치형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에 갤럭시 기기 간 호환을 통해 작업의 효율을 높여주는 올해 일월 출시된 삼성의 최신 노트북입니다. 밸런스 좋은 노트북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오늘 소개해드리는 삼성의 갤럭시 북 포 프로 노트북이 여러분께 만족스러우셨기를 바라며 구매를 원하시면 영상 왼쪽 하단에 있는 제품 버튼 클릭하시거나 영상 설명란을 클릭하시어 가성비 제품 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